유심 재설정 안내. 유심은 휴대폰 사용자를 식별해 통신망에 연결해주는 칩입니다. 전화, 문자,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이 칩이 꼭 필요합니다. 쉽게 말해 유심은 이 폰은 누구 겁니다를 통신사에게 알려주는 신분증입니다. 유심에는 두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통신사와 연결될 때 꼭 필요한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 정보로 이 휴대폰이 누구 건지 알려주는 가입자 식별 인증 정보가 여기에 속합니다. 이 정보는 통신망과 연결돼 있어서 전화나 데이터를 쓸 수 있게 해줍니다. 그 외에도 유심에는 사용자가 개인 서랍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이 서랍에는 모바일 티머니나 인증서 같은 정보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 정보들은 통신망과는 연결되지 않고 그냥 유심 안에만 저장돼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1번은 통신사와 연결되는 정보, 2번은 내가 따로 넣은 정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그럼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주소 등 개인정보도 들어있을까요?
아닙니다. 이 정보들은 통신사와 연결하는 데 필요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유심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2번 사이버 침해 사고와 관련된 정보는 1번 통신망 열쇠 역할을 하는 정보 중 일부입니다. 유심 보호 서비스만으로도 불법 복제와 같은 불법 행위로 인한 피해 예방은 가능하지만 그래도 불안한 고객님은 통신망 열쇠 정보를 새롭게 만드는 유심 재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유심 재설정은 유심 전체를 바꾸지 않고 통신사 연결 정보 중 일부 정보만 다시 세팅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유심을 실물 교체할 경우 이 모든 정보를 교체해야 하기 때문에 사용자의 다양한 정보들까지 이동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유심 재설정은 하드웨어적인 유심 전체 교체 없이 유심 일부 정보만 재설정합니다. 그래서 인증서, 티머니, 전화번호 등을 옮겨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.
그럼 유심을 통째로 바꾸는 것보다 덜 안전한 거 아니에요?
그렇지 않습니다. 유심 재설정을 하면 통신사와 연결되는 핵심 정보가 완전히 새로 세팅되기 때문에 유심 복제 등 불법 행위 방지 효과는 새로운 유심으로 교체한 것과 동일합니다. 새 유심으로 교체 시 생기는 고민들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유심 도착 안내 문자를 받고 티월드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님은 아래 두 가지 중 원하는 방식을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유심 재설정을 하신 고객님은 추후 원하실 경우 실물 유심으로 1회 무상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. SK텔레콤은 앞으로 필요한 모든 조치를 강구해 고객 보호와 피해 예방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.